아버님, 어머님, 정말 급한 소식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차 민생지원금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일 차 때와 달라진 점들이 많아서 놓치면 정말 큰 손해를 보실 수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하면 확실하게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모르고 계신 추가 혜택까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더 좋은 정보를 찾아서 전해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얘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이 차 민생지원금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만 신청할 수 있어요. 딱 한 달 남짓한 기간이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하나 말씀드릴게요. 일 차 때 받으셨다고 해서 자동으로 이 차도 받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다시 신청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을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제 지인 중에 김영희 할머님도 그랬어요. 아유, 나는 일 차 때 받았으니까 이번에도 자동으로 나올 거야 하시면서 신청을 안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급하게 연락드려서 할머님 꼭 다시 신청하셔야 해요 라고 말씀드렸죠. 다행히 기한 안에 신청하셨는데 만약 제가 연락을 안 드렸다면 십만 원을 그냥 날릴 뻔했어요. 여러분도 이런 실수하지 마시고요. 꼭 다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누가 받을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이번에는 전 국민이 아니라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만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정부에서 일 인 가구나 맞벌이 가구를 위한 특별 기준을 새로 만들었거든요. 혼자 사시는 분들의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전기세, 가스비, 집세를 혼자 다 내야 하니까 같은 소득이라도 부담이 훨씬 크잖아요. 그래서 일 인 가구는 연소득 오천팔백만 원 이하면 받을 수 있게 됐어요. 건강보험료로 치면 십칠만 원 이하인 분들이죠. 제가 아는 박철수 할아버님 같은 경우도 그래요. 할아버님께서 혼자 살고 계시는데 연금이 좀 많아서 처음엔 아, 나는 안 되겠네 하고 포기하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일 인 가구 특례를 적용받으니까 딱 받을 수 있는 범위에 들어가시더라고요. 아이고, 이런 좋은 제도가 있는 줄 몰랐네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셨어요. 십만 원이라고 하지만 할아버님 같은 경우엔 한 달 반찬값이거든요. 맞벌이 부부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부부가 둘 다 일하면 건강보험료는 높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교통비, 식비, 유지비 등으로 지출이 많아서 생활이 빠듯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맞벌이 가구는 가구원 수를 하나 더 많게 계산해서 기준을 완화해 줄 예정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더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어요. 사용처가 훨씬 넓어졌어요. 일 차 때는 작은 가게에서만 쓸 수 있어서 불편하셨죠? 큰 마트는 안 되고 동네 가게는 되고 이런 식이었잖아요. 이번에는 농협 하나로마트 일부 지점에서도 쓸 수 있고 생협 매장, 로컬푸드 직매장에서도 사용 가능해요. 이렇게 되니까 훨씬 편리하겠죠? 제가 아는 최순자 할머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일 차 때는 어디서 써야 할지 몰라서 고생했는데 이번에는 평소에 다니던 농협에서도 쓸 수 있다니 정말 좋네요 하시더라고요. 할머님처럼 평소에 농협에서 쌀이나 채소 같은 걸 사시는 분들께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에요. 그리고 추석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명절 준비하는데도 쓸 수 있어서 더욱 좋을 것 같아요. 과일이나 한과, 견과류 같은 명절 음식 재료 사는데 활용하시면 되고요. 겨울 준비용품 사는데도 도움이 될 거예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정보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정부 지원금만 있는 게 아니에요. 각 지역에서 추가로 주는 지원금도 있어요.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까워 죽겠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전남 영광군은 무려 백만 원을 줘요. 정부 십만 원과 합치면 백십만 원이에요. 충북 제천시는 십만 원, 전북 고창군은 이십만 원을 추가로 줍니다. 강원도 정선군은 삼십만 원이고요. 제가 아는 이말순 할머님은 처음에 정부 지원금 십만 원만 받으실 수 있는 줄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할머님이 사시는 지역에서 추가로 이십만 원을 더 준다는 걸 알고는 어머, 이런 좋은 일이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셨어요. 총 삼십만 원을 받으신 거죠. 그래서 꼭 부탁드리는 건 여러분이 사시는 시군구 홈페이지나 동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추가 지원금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대부분 홈페이지 첫 화면에 공지가 있거나 동주민센터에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도 더 열심히 공부하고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 지원금을 어떻게 현명하게 사용하시면 좋을까요? 몇 가지 제안을 드려보겠어요. 첫 번째는 건강관리에 투자하시는 거예요. 요즘같이 환절기에는 면역력 관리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좋은 식재료로 영양가 있는 음식을 해드시거나 비타민이나 건강기능식품을 사시는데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겨울 준비예요. 벌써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고 있죠? 따뜻한 내복이나 전기 매트, 온열용품 같은 걸 미리 준비해 두시면 추운 겨울을 훨씬 편안하게 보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가족들과의 시간을 위해 쓰시는 거예요. 자녀분들이나 손자, 손녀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 나눠 먹거나 작은 선물 준비하는데 사용하시면 가족 간의 정도 더욱 돈독해질 거예요. 제가 아는 윤기철 할아버님은 지원금으로 손자들 간식을 사서 주셨는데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더래요. 할아버지가 용돈도 주시고 간식도 사주시고 정말 최고예요. 이런 말을 듣고 할아버님이 얼마나 뿌듯해 하셨는지 몰라요. 네 번째는 취미 활동이나 문화생활에 투자하시는 거예요. 책이나 음악 관련 용품, 그림 도구 같은 걸 사시거나 동네 문화센터 프로그램 참가비로 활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몸의 건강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건강도 중요하거든요. 마지막으로는 비상금으로 일부를 저축해 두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에요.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긴급 상황에 대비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들도 있어요. 민생지원금은 사용 기한이 있어요. 보통 여섯 개월 정도 주어지는데 이 기한을 넘기면 사용할 수 없게 되니까 꼭 기한 내에 사용하세요. 또 온라인 쇼핑몰이나 일부 대형마트에서는 사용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사용하기 전에 해당 매장에서 민생지원금 사용이 가능한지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신청 방법도 미리 알려드릴게요. 아직 최종 발표는 나지 않았지만 일 차 때와 비슷할 것 같아요. 온라인 신청과 방문 신청 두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요. 온라인이 어려우신 분들은 동주민센터에 직접 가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온라인으로 하실 때는 본인 인증이 필요하니까 휴대폰이나 공인인증서를 미리 준비해 두시고요. 방문 신청할 때는 신분증과 건강보험증을 가져가시면 돼요. 혹시 신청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으시면 자녀분들한테 도움을 요청하시거나 동주민센터 직원분들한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물어보세요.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당부 말씀을 드릴게요. 구월 십이일에 최종 기준이 발표될 예정이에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도 이 최종 발표에서 조금씩 바뀔 수 있거든요. 특히 건강보험료 기준이나 재산 기준, 그리고 일 인 가구나 맞벌이 가구 특례 조항의 구체적인 내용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종 발표를 꼭 확인하시고 본인이 해당되는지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라요. 만약 본인이 해당되는지 확실하지 않으시다면 일단 신청해 보시는 걸 권해요.
신청 자체는 무료고 해당 안 되면 자동으로 제외되니까 손해볼 건 없거든요. 오히려 신청 기한을 놓치는 게 더 큰 손해예요. 그리고 사기 예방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민생지원금 관련해서 가짜 문자나 전화가 올 수 있어요. 지원금 받으려면 수수료를 내세요라거나 개인정보를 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연락이 오면 절대 응하지 마세요. 정부나 지자체에서는 절대 그런 식으로 연락하지 않아요. 정식 신청은 반드시 정부 공식 사이트나 동주민센터를 통해서만 하시고 의심스러운 연락이 오면 바로 동주민센터에 확인해 보세요. 제가 아는 한말순 할머님도 그런 사기 전화를 받으셨는데 다행히 의심스러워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이런 전화가 왔는데 진짜인가요? 하고 물으시길래 할머님, 그거 사기예요. 절대 응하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렸죠. 할머님이 현명하게 대처하셔서 다행이었어요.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이 차 민생지원금 신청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예요. 일 차 받으셨어도 반드시 다시 신청하셔야 해요. 둘째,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가 대상이고 일 인당 십만 원씩 줍니다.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는 특별 기준이 적용돼요. 셋째, 사용처가 농협 하나로마트, 로컬푸드 직매장, 생협 등으로 확대됩니다. 넷째, 각 지자체별 추가 지원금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다섯째, 구월 십이일 최종 발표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신청 기한을 놓치지 마세요. 이번 민생지원금이 추석 명절과 다가오는 겨울 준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시길 바라요. 특히 어르신분들께는 건강관리와 따뜻한 겨울나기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정보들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소중한 정보를 더 많은 어르신분들께서 알 수 있도록 주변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